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14일 목요일 사순제 4주간 목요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탈출기 32장 금송아지 사건 32, 33, 34 금송아지 이야기죠. 요거는 빼도 31장에서 35장으로 넘어가는 게 부드러운데 32, 33, 34 이게 왜 거기에 들어갔을까? 네, 수업 중에 설명했죠? 금송아지 사건. 네. 거기에 맞는 시편, 시편 106편. 네. 어저께는 제가 이렇게 잘못 써놓고 또 틀렸다고 안 했어요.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laughs> 시편 106편. 네. 백성들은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송아지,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자, 복음은 요한복음 5장 계속 이어서 5장의 마지막 부분, 예수님을 증언하는 5가지, 마지막 모세, 네, 쭉 보겠습니다. 네. 자, 탈출기 32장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네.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31장에서 35장으로 넘어가야지 자연스러운데 중간에 32, 33, 34가 들어있어요. 금송아지 사건을. 이거를 오경의 저자가 왜 넣었을까? 원래 이게 빠져야지 이야기의 흐름이 매끄러운데, 금송아지 사건은 마이너스 721년 사건의 기원, 왜 북왕국이 멸망했다? 이 사건 때문에. 그래서 금송아지 사건을 모세 오경을 통해서 경고를 하면서 맨 마지막 부분을 또 보시겠습니다. 네. 그러면 역사적 사건을 좀 볼까요? 933년에 왕국이 분열됐습니다. 그래서 북 이스라엘, 남 유다. 그래서 북왕국의 10개 지파가 이렇게 뭉쳤는데, 남유다는 다윗의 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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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로 해서 쭉 이어지는데, 북왕국은 계속 쿠데타 일어나서 왕권이 자꾸 바뀝니다. 그래서 북왕국에 나타난 예언자들이 엘리야, 엘리사, 호세아예요. 물론 아모스도 남쪽에 있다가 북쪽 가서 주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호세아의 영향을 받은 지혜문학가들이 지혜문학가, 지혜로운 사람들, 개혁가, 이 사람들이 요거를 만들었죠. 신명기 법전, 북왕국의 헌법입니다. 한 분이신 하나님, 하나인 백성, 하나인 전례. 그래도 안 지켜진 거예요, 했죠? 망했어요. 왜 망했다? 금송아지 사건 때문에 망했다. 그래서 이거를 잊지 말자 하면서 마이너스 500에서 400 요 사이에 토라의 작업이 있었는데, 멸망 후에 귀환한 다음에 오경이 편집될 때 32, 33, 34가 내용이 들어갑니다. 금송아지 사건이. 네, 다시 구경의 구절을 보면 북왕국이 멸망하기 전에 750년경에 요거 1번 신명기 법전을 북왕국의 개혁가들이 만들었지만 이 하느님 중심의 가치관을 갖지 못하고 바알신을 섬기면서 721년에 멸망했고, 멸망한 다음에 한참 후에 북왕국의 멸망, 다시는 그 멸망이 다시 유다에서 일어나서는 안 된다 라고 해서 탈출기 사건 안에 넣어놓은 거 있죠. 탈출기 사건 안에. 그래서 32, 33, 34에다 넣어놓고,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토라가 완성된 거예요. 네. 이제 이해가 되시죠? 네. 지금 32, 33, 34는 이거는 북왕국의 멸망, 바알신을 섬긴 북왕국의 멸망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거를 맨 앞으로 갖다 놨죠. 시대적인 배경을 보면 이거는 마이너스 500에서 400 요 사이니까 한참 후죠. 그죠? 근데 우리가 토라만 본다면 하느님이 시나이 산에 다 모이라 해가지고 쭉 말씀하시는 걸로 나오잖아요. 그죠? 네. 탈출기 32. 백성들이 모세가 안 내려오니까 아론에게 가서 우리를 이끌 신을 만들어 주시오. 그래서 금을 다 가져오라. 그래서 그 금을 받아서 거푸집에 넣어서 금송아지 상을 만들었다. 그러면서 바로 이분이 출애굽의 하느님이다. 그래서 그 신상을 만들어 놓고 제사를 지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독서죠, 그죠? 예, 하느님께서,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집트에서 데려온 출애굽의 백성이 타락하였다. 자기네들을 위하여 금송아지상을 만들었다. 그러면서 출애굽의 하느님이라고 한다. 가서 손 봐버리겠다. 그러자 모세가 주님께, 주님 왜 화를 내십니까? 그리고 출애굽을 해놓고 아니 저 하느님은 출애굽을 해놓고 백성을 다 죽였네. 이렇게 하려고 하십니까? 당신 자신을 걸고 맹세하신 그 약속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백성이 내리는 재앙을 거두셨다. 건데 32, 33, 34가 왜 쓰였다? 요것 때문에 그래요. 쭉 맨 끝에 보면 그래서 그러나 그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 징벌의 날에 나는 그들을 징벌하겠다. 나중에 내가 징벌한다. 예. 그 뒤 이제 35절은 설명이 딱 나오죠. 설명이 나와요. 벌써 마이너스 500에서 400에 대한 설명이니까 그 앞에 사건을 얘기하고 있죠. 그 뒤 주님께서는, 그죠? 나오잖아요. 그 뒤 주님께서는 백성이 수송아지를 만든 일 때문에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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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앙을 내리셨다. 언제? 721년에. 721년에 재앙을 내리셨다고 언제 쓰고 있어요? 마이너스 400년에 쓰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를 창세기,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읽으니까 마이너스 1250년 사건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게 아니고 성경이 쓴 배경. 그래서 성경 공부를 저하고 함께 해야 되는 것이 그래서 이런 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역사서, 그 다음에 토라, 그 다음에 역대기 역사서, 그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후기 역사서, 그 다음에 따로 예언서, 또 순서대로 시서와 지혜서, 이렇게 공부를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35절이 이해가 되죠.
그죠? 지금 출애굽을 하고 있는데, 출애굽을 해서 출애굽 백성이 시나이산에서 19장, 탈출기 19장 다 모였잖아요. 그죠? 탈출기 14, 15장 마른 땅을 지나서 19장 셋째 날에 모여서 20장 십계명을 받고 23장까지 계약법전을 받고, 지금 32장인데 32장이 맨 끝에 여기 그 뒤 주님께서 백성들이 숫송아지를 만든 일 때문에, 요 사건이 아니라 721년 그 전 사건이에요. 그래서 징벌을 내리셨다. 721년에 북왕국을 멸망시키셨다 는 설명입니다. 는 설명. 그 사건을 721년 멸망 사건을 앞으로 쭉 당겨서 여기까지 지금 탈출기 안에 32장 사건으로 이야기를 해놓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해가 안 되시면 또 월요 성경의 수업 들으러 오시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에서 쓰고 있어요. 탈출기를 여기 성전 재건했죠. 500에서 400 요 사이에 토라를 편집하고 있습니다. 네, 요러한 자료들을 모아서 요거를 편집했어요. 자, 그러면 시편은 시편 106편, 시편집 4권의 맨 마지막 부분이죠. 조상들은 이집트에서의 기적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지 않았고, 갈대바다에서 주님을 거역했고, 주님께서 갈대바다를 꾸짖어서 마른 땅을 걷게 했는데, 여기도 되게 재밌죠, 그죠? 그 바다를 사막인 양 걸어가게 하셨다. 네, 물을 가르시고 마른 땅으로 만드셔서 바다 밑바닥을 사막인 양 걸어가게 <laughs> 사막인 양 걸어가게 하셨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분의 업적을 빨리 잊어버렸다. 그리고 왜 탐욕을 부리고, 예, 광야에서 시험했어요. 그들은 19절, 그들은 호렙에서 시나이에서 송아지를 만들어서 상을 경배했다. 20절 아주 그대로 그들은 주님의 영광을 풀 먹는 소의 형상과 바꾸었다. 네, 20절 아주 표현을 잘 해놨죠. 주님의 영광을 풀 먹는 소의 형상과 바꿨어. 그들은 하느님을 잊었다. 하느님을 까먹었어. 잊었어. 그래서 잃어버렸어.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랬는데 모세가 아니라면 완전 거시기 했다. 모세가 주님의 분노를 막지 않았으면 완전히 그날 끝났다. 근데 모세 때문에 백성이 살게 되었다. 호렙에서 금송아지 사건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20절이 아주 인상 깊죠. 주님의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과 바꾸었다. 어리석다. 어리석은 백성이다. 자, 요한복음 5장 <clears throat> 세 번째 표징이죠. 베자타 못가의 치유. 세 번째 표징. 그래서 예수님께서 건강해지고 싶으냐, 낫기를 원하느냐. 물이 돌 때 다른 이들이 먼저 들어가요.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담요를 들고 집으로 가시오. 그러자 그 사람은 꼭 건강하게 되어서 자기 담요를 들고 집으로 갔다. 근데 그날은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안식일에 그런 일을 했다고 예수님을 박해하려고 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는 거다. 그래서 아들의 고난에 대한 설명을 쭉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한 증언을 오늘 복음이죠. <clears throat> 내가 나 자신을 증언하면 그거는 유효하지 못하다. 나를 위해 증언한 분이 따로 계신다. 다섯이다, 다섯. 1번 증언은 세례자 요한이다. 세례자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 진리를 증언하였다. 두 번째 증언은 예수님의 일들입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그 일들, 예수님의 행적, 예수님의 행적, 그것이 증언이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행적, 일들이 주님을 위하여 증언하고 있다. 하느님으로부터 오신 분이심을 증언하고 있다. 또 하느님 아버지도 증언한다. 그리고 네 번째, 성경도 주님을 증언한다.
영생을 찾겠다고 성경을 연구하는데 바로 그 성경이 그리스도를 증언한다. 그런데 주님이 왔는데도 주님에게서 와서 생명을 얻으려고 하지 않는다. 문제다. 그렇게 월요 성경이 있고 혹시 월요일을 못 올까 화요 성경인데도 불구하고 생명을 얻으려 하지 않는다. 월요 성경, 화요 성경, 또 온라인 강의, 또 재방송. 그런데도 성경을 통한 생명을 얻으려 하지 않는다. 문제다. 다섯 번째, 모세다. 모세가 그리스도에 관하여 성경에 증언하고 있다. 이렇게 다섯 증언이죠. 예, 예수님이 하느님으로부터 오신 분이시라는 것을 증언하는 다섯. 세례자 요한이 증언하고 예수님의 일들이 증언하고 하느님 아버지께서 증언해 주시고 또 성경이, 여기서는 구약 성경이죠. 성경이 증언하고 있고 그리고 모세가 증언하고 있다. 자, 근데 예수님과 만나야지 예수님이 하느님이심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네. 성경을 통해서 만나야 돼요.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 예수님과 만나기 위해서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모님이십니다. 참된 성모 신심의 실천 방법, 네, 내적인 실천 방법이 있는데, 네, 그거는 성모님의 가난과 겸손과 순명을 깊이 묵상하고 특히 성모님께 온전히 보호를 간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하루를 성모님을 통해 시작하고 성모님 안에서 생활하고 끝날 때도 마리아와 함께 끝을 맺는다. 그래서 오늘 일어나시자마자 성모송을 하셨죠, 그죠? 네. 자, 외적인 행위도 있는데 참된 성모 신심에 대한 외적인 행위는 공공연하게 내가 토성이 다닌다고 이야기한다. 그리고 스카폴라나 기적의 메달을 착용을 한다. 그리고 여섯 번째, 20단 신비를 묵상한다. 20분 동안 20단 신비를 20분 동안 묵상한다. 자주 화살 기도를 바치는데 성모송을 합니다. 자주 성모송 또는 멸공 이렇게 외칩니다. 멸공. 그리고 자기 자신을 1년에 2번 봉헌한다. 1년에 2번.
그죠? 외적인 행위로 8월 15일 전 토요일, 그 다음에 주님 성탄 대축일 전 토요일 또는 전전 토요일 때 1년에 두 번 봉헌식을 꼭 한다. 네. 자, 그리고 하느님 뜻에만 의합하도록 하고, 이웃에게 착한 표양을 보이겠다. 이웃에 대한 배려심을 가져야죠. 그죠? 네. 그리고 신중하고 주의 깊게 행동하고, 심사숙고하고, 항상 가난과 겸손과 모범적인 생활을 실천한다. 118항을 보면 루도비코 성인의 마인드를 읽을 수 있죠. 루도비코 성인께서 성모님께 대한 신심을 다 읽어봤다. 그리고 많은 학자들 또는 뭐 여러 사람과 얘기해봤다. 그러나 내가 쓰고 있는 지금 참된 신심과 비슷한 형태를 들어본 적도 없고 찾아보지도 못했다. 이 성모님께 대한 참신심, 이 책이야말로 하느님을 위해서 더 큰 희생을 요구하고 자기 자신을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게 하고 은총으로 충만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하게 하고 하느님의 더 큰 영광을 위한 삶을 살게 하고 그리고 성화시키는 신심이다. 네. 내가 많은 책을 읽어보고 많은 사람과 대화해봤지만 이 책만 못하다. 그걸 이렇게 써놓고 있죠. 118항에. 네? 재밌죠, 그죠? 네. 네. 그러면서 119항, 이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의 핵심은 내적 생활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내적 생활의 첫 번째 단계밖에 못 들어간다. 두 번째, 세 번째 도달한 사람이 없다. 세 번째 도달한다 해도 꾸준히 머무르는 사람이 있을까? 네, 드물다. 그러나 꾸준히 머문다면 그는 성령의 도우심이다. 성령께서 그 사람을 참된 성모 신심의 핵심으로 인도하는 것이다. 성모님의 도우심이다. 그래서 그는 마침내 우리의 삶 안에서 충만한 완덕에 이를 것이다. 성령 충만한 완덕에 이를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는요. 그 참된 성모신심 안에 꾸준히 머무르는 사람은 성령님의 도우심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되는 거지, 자기 능력은 2%는 하겠죠, 그죠? 118항, 119항, 117, 8, 9 이렇게 보면 루도비코 성인의 마인드를 읽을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3장까지 했고, 또 내일부터 다음 주 또 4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된 신심. 그리고 이 자료는 토성에 오시면 드리고요. 내일 모레 드리고, 그리고 쿠팡이나 또 교보문고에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 그죠? 6,500원입니다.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이 책만큼 좋은 책이 없습니다. 꼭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네. 또 내일 모레 토성 특별히 한다고 주보에 놨으니까, 네. 3월 16일, 오늘 14일, 내일 모레 토요성모신심, 네. 매주 토요성모신심 하니까 꼭 오셔서 묵주기도도 하고 은총도 받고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정과 지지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